축구팬 여러분이 기다렸던 그 경기, 이제 전반전 휘슬이 울렸습니다.
네, 정말 설레입니다.
산시스입니다. 패스를 받는 넬송 세메두. 악셀 비첼 상대 선수들을 힘들게 해줍니다. 탈압박 능력이 탁월한 악셀 비첼 중원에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그렇습니다. 아,
결정적 기회! 멋진 선방입니다. 골키퍼의 능력치를 그대로 보여주는군요. 공 그대로 나가면서 코너킥으로 이어집니다. 펀칭으로 쳐냈습니다. 판단이 좋았습니다. 자, 마테우스. 케인 수비 따돌렸어요.
동료를 바라봅니다. 로드리고.
아, 뚫어냈죠. 찬스입니다.
말디니의 태클 시도. 줄 곳을 찾는 손흥민. 자, 요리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아, 집중력 가져야죠.
마테우스인데요. 결정력을 보여줄 수 있는 호나우두인데요. 육탄 방어를 볼 수 있었습니다.
자, 바로 크로스 가나요?
키퍼가 날아오는 방향 예측하기가 어렵지 않았죠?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큰일 났습니다. 문제가 발생합니다. 페널티킥입니다.
아, 여기서 이런 반칙을 하네요. 페널티킥 맞습니다. 아, 타이밍이 좋지 않았네요. 파울입니다. 아, 이건 뭐 의심의 여지 없는 파울이네요. 스탠딩 태클이 돼버렸습니다.
해결합니다. 압박감을 이겨내고 페널티킥으로 골망 흔듭니다. 리플레이 보시죠. 페널티킥을 아주 침착하게 마무리했습니다. 느린 그림 다시 봐도 잘 찼네요. 선택이 좋았습니다. 이제 경기를 재개하겠습니다. 스코어는 일 대 영입니다. 지금 이 패스 정말 좋네요. 헤나투 산시스. 헤나투 산시스 몸싸움 좋고 슈팅 능력도 상당히 좋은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뭐 패스 이후에 무브먼트도 날로 향상이 되면서 상당히 좋은 전천후 선수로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네, 라울히메네스. 자, 적극적인 움직임 로드리고. 산시스. 악셀 비첼. 탈압박 능력이 탁월한 악셀 비첼 중원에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그렇습니다. 아, 중원에서 사실 소금 같은 역할을 하는 중앙 미드필더죠.
네, 슈팅! 기가 막힌 골입니다. 구석으로 찔러 넣었습니다.
오늘 막을 수 없군요. 오늘 경기의 두 번째 골입니다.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이 대 영입니다. 해리케인의 볼터치. 판단이 좋았습니다. 헌신적인 수비를 볼 수 있었습니다. 지금 수비팀 맞았죠?
네, 맞고 나갔습니다.
코너킥입니다.
코너킥 맞습니다.
리오 퍼디난드. 아, 오늘 잘 풀리는 날인데요. 크로스바 살짝 스치고 들어갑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되는 날입니다. 골대 맞고 들어가는 날 보통 이제 승운까지 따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습니다.
And the goal scorer for Tottenham Hotspur in the forty-second minute, number ten, Rio
골대 맞고 들어갑니다. 크로스바에 튕기고 들어가는군요. 멋진 슈팅, 멋진 골입니다.
야, 대단합니다.
Ferdinand.
이런 슈팅은 막기 힘들죠.
프랑코세르비. 자, 올라존. 자, 산시스.
There'll be at least an extra two minutes of added time.
자, 추가 시간 이 분 금방 끝납니다.
그렇죠. 상당히 짧은 인저리 타임이죠.
라인을 뚫어내나 했습니다만 결국 옵사이드 라인에 걸립니다.
그렇습니다. 아, 뭐 거의 백지 한 장 차이였죠.
네.
네, 움직임은 상당히 기민했는데요.
공 잡는 올라존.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이곳은 안필드입니다. 후반전 킥오프입니다. 자, 전개해야죠. 말디니. 야, 슈팅 기회. 자, 번뜩이는 선택을 할 수 있는 루카스 모라. 올라존. 다시 넘겨줍니다. 히메네스. 그대로 돌파에 들어갑니다. 보입니다. 슛! 네, 타이밍을 잘 못 잡았군요. 옵사이드입니다. 마테우스의 볼터치. 엔진의 역할을 해주는 악셀비첼. 리턴 패스. 제라드의 볼터치. 모라 한 방 있습니다. 결정력을 보여줄 수 있는 호나우두인데요. 판단 좋았죠. 영리하게 미드필드에서 끊어냅니다. 멋진 힐 패스. 세메도 공 받습니다. 다음은 누굴까요? 공 잡는 올라존. 그대로 돌파합니다. 수비 제칩니다. 골키퍼 어렵지 않게 방어해냅니다.
자, 시야를 측면으로 돌려서 와이드하게 패스 연결합니다.
아하, 이 수비 밸런스가 너무 엉망이네요.
헤딩 볼 처리. 헤딩으로 건네줍니다.
자, 돌파가 됩니다.
슈팅 시도. 오늘 이 선수의 날이군요. 드디어 해트트릭입니다. 또 한 번 골망을 흔듭니다. 물오른 득점 감각 대단합니다.
야, 오늘 엠오엠은 뭐 거의 확정적인데요.
삼 대 일에서 다시 한번 킥오프하겠습니다. 태클 들어갑니다. 오타멘디. 올라존. 공 넘겨받는 제라드. 해리케인의 볼터치. 슛! 수비의 멋진 블로킹. 태클 루이스. 공 잡는 올라존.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자, 루카스 모라. 옵사이드입니다. 너무 빨리 뛰어들어갔어요. 산시스. 비칠. 수비 뚫어냅니다. 속공입니다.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모든 감독들의 워너비 손흥민. 루카스 모라. 기대감이 높아집니다. 마테우스의 코너킥입니다. 코너킥과 동시에 인터셉트. 자, 공격할 수 있습니다. 잘 끊었어요. 태클 좋습니다. 프랑코세르비.
자, 뚫어냈습니다. 찬스죠?
네, 다시 한번 페널티킥이 선언됩니다. 설상가상입니다. 페널티킥까지 주어집니다. 이렇게 되면 추가 실점할 수 있겠는데요.
네, 선수들이 평정심을 잃었어요.
네.
게다가 지금 경기도 잘 안 풀리는 상황인데요. 좋지 않은 흐름으로 가고 있습니다.
키커의 방향 선택 옳았습니다.
네, 페널티킥 연습을 많이 한 것 같습니다.
득점합니다. 야, 이 선수 오늘 영 점 조준이 완벽하게 돼 있군요.
아, 정말 대단합니다. 오늘 슈팅 감각이 절정에 올라있는 것 같습니다.
There will be at least three minutes of added time.
슈팅하는 족족 들어가고 있어요. 네, 아, 앞서가는 골이 터졌기 때문에 이제 경기 운영하기가 한결 편안해졌죠.
헌신적인 수비를 볼 수 있었습니다. 니어 포스트 그리고 far post의 선수들이 몰려 있습니다. 코너킥입니다. 키퍼 잘 막아냅니다. 오늘의 경기 이렇게 종료되는군요.